다 해보세요.
다 한 번 더 해주세요.
전 못해요.
아니, 켄 들으면은 나 바로 할 수 있어요.
짜증난다.
짜증난다.
조금 그나마.
들으면 이렇게 나오는 게 가능한 것 같아.
아, 하나도 안 똑같아.
아, 하나도 안 똑같아.
진짜 조금 똑같다.
그러니까 지금 이제 절대 귀를 가졌어요.
얘들아, 나도 개인기 할 수 있는 거 하나 있어.
뭐라고?
어?
그건 뭐예요?
뭐가요?
누구 따라한 거예요?
제가 말했는데요.
해보세요.
라비 성대모사.
탈락.
아직 안 했어요.
탈락.
아직 안 했어요.
해보세요.
라비 성대모사 쉽지.
탈락.
아직 안 했다니깐요.
그건 누군데요, 그럼 방금?
간당간당해.
탈락. <laughs>
깔아타려해.
깔아타는 뭘 깔아타요?
사실 랩 뭐죠?
<laughs> 아, 이런. <laughs> 오늘도 했잖아요, 무대를.
오늘 약간 중국어로 하셔가지고.
아, 리허설 때 가사 틀려가지고.
예.
<laughs>
뭐였죠? 사실?
그 사랑이자 독재자랑 감옥이자 패러다이스 모르고 섞어버려가지고.
사랑. 영원히 갇혀 살아. 영원히, 영원히.
탈락. 앞으로 N형이 하면 여러분 다 같이 탈락! 이렇게 외쳐주세요. 네.
입니다. 오늘 며칠이죠?
11월 21일입니다.
11월 21일 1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1은 5네요. 50번. 아니 1 더하기 1 더하기 50번. 크리스마스에 뭐 받고 싶어요? 네.
<laughs> 웃겼다. 1년 만에.
<laughs> 예. 자, 시간이 되었습니다.
자.
아쉽지만 오늘 저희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기 때문에 참 시간이 빨리 가죠. 하지만 그만큼 좋은 시간이었으리라 믿고 오늘도 즐거웠습니다, 여러분. 우리 앞으로 오랫동안 행복하자고요. 지금까지 ERVVIX였습니다.
네, 빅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